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과일 탕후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설탕 삼백 밀리리터, 물 이백 밀리리터, 꼬치 필요하고요. 물엿 두 스푼, 오렌지 두 개, 방울토마토 열여덟 개, 청포도 스무 개. 자, 물부터 먼저 부어주세요. 그리고 설탕 젓지 마세요. 물엿도 넣어주시고요. 자, 물엿을 넣는 이유는 설탕을 타지 않게 하는 이유입니다. 과일을 잘라서 넣어도 돼요. 자, 이제 끓고 나면 중불로 줄여서 졸여야 됩니다. 이렇게 꽂아 볼게요. 포도는 제가 꽂아 놨어요. 이거는 세 개씩만 꽂을게요. 자, 끓으면 중불로 줄일게요. 자, 절대로 저으면 안 돼요. 저으면 탕후루가 안 됩니다. 그냥 이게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자, 이제 칠 분이 다 돼가니까 이제 기포가 많이 생겼어요. 자, 아직 멀었어요. 이래가면 안 돼. 자, 십오 분, 십오 분 했어요. 불을 완전히 줄여야 돼요. 완전히 줄이세요. 자, 이제 이렇게 됐죠? 부사지면 돼요. 바삭바삭.
골고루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물엿 색깔처럼 갈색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실패가 없어요. 자, 과일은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오래 두고 먹으면 안 돼요. 바로 먹어야 돼요. 자, 이게 딱딱하게 굳으면 씻기가 힘들지요. 물을 붓고 팔팔 끓여서 씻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삼, 사십 분만 놔둘게요.